제가 이 음원을 자메이카에 가서 뮤직비디오를 찍었는데 그거를 즉석에서 자메이카 친구 댄서랑 빨리 짜서 뮤직비디오를 찍었어요.
와우.
그래서 사실 안무가 없는 노래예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움직임 정도로만.
아우, 좋아요, 좋아요.
네. 댄서 자메이카, from Jamaica.
아,
와, 저 이거 진짜 집중해서 봐야지.
너무 기대돼. 와! 완전 또 다르네요, 아까랑.
네.
제트썬 씨가 다시 노래하고 춤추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맞아요. 네. 응원합니다, 진짜. 예, 예.